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곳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또 용납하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기로 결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 가운데 함께하겠다 그러면서 너희 가운데 이제 성막을 만들어라. 성막을 만들어서 그곳에 내가 거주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럼 엄청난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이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 너희가 거하는 그 성막 안에 지성소에 내가 거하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 장막 안에 내가 거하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성막을 지어야 하는데, 내가 거할 성막을 지어야 하는데 그 성막을 위해서 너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성막을 이제 내가 거기에 거할 텐데 그곳을 짓기 위하여 너희 안에서 자원하는 자들은 예물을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드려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 이제 밑으로 그 하나님이 필요한 그 성막에 짓는 필요한 모든 물품이 쭉 나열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쭉 이야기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데 너희가 정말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사람들이 자원하여 드려라 라고 하나님의 명령이 전해집니다. 하나님 앞에 준비하고 정성스럽게 드리라는 하나님의 외침입니다. 그냥 있는 사람 다 가져와라 이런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너희가 정말 마음으로 자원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라 라고 이야기하신 겁니다. 그럼 오늘 본문은 어떤 본문이냐면 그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이 이후에 사람들이 다 흩어졌다가 각자의 가정으로 돌아가서 각자가, 각자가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을 가지고 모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요, 참 재밌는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떤 단어냐면 마음에 감동된 자, 모든 자원하는 자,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아멘.
이들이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 모세 앞에서 모여 있다가 모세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앞에서 다 물러갑니다. 모두가 물러갔다가 다시 모이기 시작하는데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 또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여기서 마음이 감동된 자, 또 자원하는 자, 이런 단어들의 의미를 찾아보니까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그 마음에서 일어나는 열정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는 상태라는 표현들입니다. 쉽게 표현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마음에 딱 새겨져서 아, 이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겠구나 라는 결단과 마음이 쫙 와서 그 마음을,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참 재밌는 것은 이런, 이런 마음의 감동이 어디서 왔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의 감동이 어디서 왔고 이런 마음의 감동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마음이 어디서 왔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경험해 본 자가 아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에 대한 감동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드려야 된다라는 이 말에 마음이 감동이 되고 은혜의 빚진 자로서의 자연스러운 반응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는 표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전까지는, 그 전까지는, 이 전까지는 광야에서 그 짧은, 잠깐이지만 하나님 앞에 아직도 광야의 길이 많은데 그 짧은 길을 걸어가면서도 하나님 앞에 불평하며 왜 우리에게 안 주냐, 왜 안 주냐라고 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왜 이거 안 주십니까? 왜 이것도 필요합니다? 라고 불평한 장면들을 우리는 출애굽기를 보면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는 하나님 앞에 드릴 성막을 위하여 너희가 이 예물을 드려라 라고 했을 때 이들이 마음의 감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기 시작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것에 대한 감동이 회복되고 또 특별히 지금 이 시점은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했다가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절대로 함께하지 않겠다. 너희는 너, 나는 안 가고 너희가 알아서 가라. 나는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하셨다가 다시 모세의 중보기도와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백성을 인도하겠다라는 약속을 하신 이후에 새로운 언약을 맺으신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고 얼마나 감동이 되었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겠다라는 선언을 하셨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으로 여기시고 내가 너희와 다시 함께하고 내가 너희와 함께 걸음을 걸어가겠다. 그리고 이 회막에 내가 거할 테니까, 그 회막에 거할 테니까 너희가 이 회막을 지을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라 라는 이 말씀에 그들의 마음에 뜨거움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이 들어오면서 마음에 감동이 된 자들, 마음에 감동이 된 자들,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의 헌신과 우리가 드리는 예물은 이 고백이 반드시 담겨야 된다라고 확신합니다. 항상 구원에 대한 감사와 은혜를 고백하는 자가 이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구원의 은혜를 가진 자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구원의 감격과 은혜와 사랑을 아는 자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 단순하게 예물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헌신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의 사역의 헌신은요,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감사의 표현이 돼야 된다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림이 기쁨이 되십니까? 아멘이십니까? 하나님 앞에 드림이 감사와 기쁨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린 시절에 떠 있었던 일들이 참 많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이제 개척교회 목사님 아들로 자라다 보니까 항상 재정적으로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항상 어려움이 있었고, 어, 그런데 어려움이 있으면서도 또 부모님 앞에 재정훈련은 참 많이 받았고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린 시절에 중고등학교 시절부터 시작해서 어, 그 부모님께 항상 십일조의 훈련을 받았었습니다. 십일조 꼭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 어, 그 부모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그리고 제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해야겠구나라는 마음이 아기 때부터, 어린 시절부터 계속 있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고등학교에 올라가고 나서 이제 부모님이 주는 용돈은 한정이 되고 부모님이 주는 용돈은 한정이 되는데 거기서 이제 십일조를 떼는 겁니다. 십일조를 떼서 항상, 항상 그랬습니다. 오, 오른쪽 주머니는 십일조 막 이렇게 하고 십일조, 그리고 왼쪽은 그냥 내가 쓸 거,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주머니에 있는 것을 어, 이렇게 빼놓으면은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고등학교 가서 문제가 생기는 건 차비가 모자르는 겁니다. 이제 부모님께 이제 받아서, 받아서 이제 오른쪽 주머니에 십일조를 떼놓고 그리고 왼쪽 주머니에 있는 걸 쓰는데, 결국엔 보면은 그때는 주 육 일째니까 토요일 날, 토요일 날 되면 차비가 없는 겁니다. 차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하다가 처음에는 에이, 오른쪽 거 그 십일조도 에이, 차비는 괜찮겠지 그러고 쓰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정직해야 되지. 하나님 앞에 정직한 십일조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지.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 마음에 감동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쓰지 않으리라, 여기는 쓰지 않으리라 라고 했더니 마찬가지로 토요일 날 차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토요일 날 이제 학교를 가야 되는데, 고등학교를 가야 되는데 차비가 없어서 그냥 그 차 버스 정류장에 앉았습니다. 일단 앉았습니다. 일단 앉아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뭐 많이 쓰는 것도 아니고 다 썼는데 이제는 차비가 없습니다. 하나님 어떡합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 정말 신기하게 첫 주에 어떤 친구가 저한테, 그때는 차표였는데, 차표였는데 제가 앉아있으니까 내가 예전에 너한테 빌렸었어 그러면서 저한테 차표를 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빌려준 기억이 없습니다. 근데 빌렸었어 그러면서 차표를 줘서 첫날 그렇게 타고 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 두 번째 주, 그 다음 주 토요일이 됐는데 여전히 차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또다시 하나님 앞에 앉아서, 버스 정류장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학교에 보내시든 저는 안 가든 여기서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뭐 걸어가기에는 너무 먼 거리였습니다. 버스 타고 이십 분, 삼십 분을 가야 됐었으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여기서 기도하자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한 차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차가 멈춰서는 진명아, 너 뭐 학교 같이 가자 타 그러는 겁니다. 알고 봤더니 제 친구가 부모님 차를 타고 이제 토요일마다 가는데, 가는데 저를 발견하고 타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 번째 주에 탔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태워주시던 아저씨가, 그 친구 아버지가 이제 매주 토요일 날 여기 멈춰 있으라고, 내가 너를 태워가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 뒤로 십일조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재정훈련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쓰는 것에 대한 고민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를 어떻게 써야 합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에 대한 고민들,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늘 하나님 앞에 드려라 드려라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라 제게 뭔가 소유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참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때 생각이 참 많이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원하여 드리는 예물들, 마음에 감동이 되어 드리는 예물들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는 표현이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또 오늘 본문의 이후에 보면요, 하나님이 이 예물을 기뻐하시며 받으시며 성막 모든 것을 하나님이 건축해 가시기 시작합니다. 저는 어, 예물을 드리라 라는 이 말씀을 전한다는 게 사실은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 목회자로서도 예물을 드려야 됩니다 라는 말들이 쉬운 건 아니지만 사실은 성경에서는 명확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감동으로 자원하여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을 세워가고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는 것도, 예물을 드리는 것도, 시간을 드리는 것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마음에 감동이 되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감동으로 예물을 드리고 헌신하고 사역을 감당하면 너무 행복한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알기 때문에 드림이 행복하고 헌신함이 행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몸까지도, 우리의 마음과 몸과 영혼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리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인 예배다 라고 하나님 표현하십니다. 우리의 진짜 영적인 예배는 우리의 자신조차, 우리의, 우리의 모든 것조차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우리 자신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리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맡겨드리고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책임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진심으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의 예물도 헌신도 시간도 사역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절부터 시작해서 이십팔 절까지 쭉 보면요. 뭐 이십이 절에 마음에 원하는 남녀, 이십오 절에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 이십육 절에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 이런 수많은 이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마음에 감동된 여인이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 시작했고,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이십이 절에 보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고, 이십육 절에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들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다 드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본문에 보면 그냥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남녀가, 남녀가 모두 하나님 앞에 드렸고, 지도자도 또 평민들도 하나님 앞에 드렸고, 가진 자도 가난한 자도 하나님 앞에 참여하며 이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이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막은 모두가 함께 드린 예물을 통해서 성막이 지어져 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막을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게 한 게 아닙니다. 이 모든 헌신을 하나님은 요구하셨고 하나님 앞에서 이런 예물을 요구하셨고 그러면서 이곳에 내가 거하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한 사람의 헌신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헌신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지체가 하나님 앞에 감동된 사람들이 모여지고 또 같은 마음으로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섬기고 드리고 회복이 될 때 우리 교회 공동체도 아름답게 세워져 감을 믿습니다. 저는 교회가 우리가 이제 신약에 나타난 뭐 빌립보서라던가 에베소서라던가 어 이런 말씀들을 보면요, 저는 교회에 대해서 요즘 제 키워드가 교회거든요. 제가 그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제, 제가 계속 하나님 앞에 고민하는 주제는 교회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계속 느끼는 건 뭐냐면, 교회는 어, 어떤 한 사람이 뛰어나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뭔가를 잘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이는 어떤 이는 말씀을 전해야 되고, 어떤 이는 헌신해야 되고, 어떤 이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일들을 감당해 가면서 각각이 맡겨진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교회로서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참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울어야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교회를 위해 울며 기도해야 되는 사명이 있는 자도 있고요. 어떤 이는 앞에서 끌어가야 되는 자도 있고요. 어떤 이들은 하나님 앞에 정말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기며 그런 자들도 막 세워져야 됩니다. 그런 자들이 다 보여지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남녀도 그리고 지도자와 평민도 가진 자와 가난한 자도 모두가 참여해서 하나님 앞에 성막을 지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구 절에 마지막 결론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십구 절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 마지막 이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는 겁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라고 기록이 됩니다. 즉 마음에 감동된 자들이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고, 이 예물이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이 예물이 부족하지 않았고 넘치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주셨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감동된 자, 마음에 자원하는 자라는 표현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정말 어떤 표현으로 쓰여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마음에 성령의 감동이 있는 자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경험되어지고 그리고 그 구원의 감격이 내 안에 회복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 앞에 드리고 헌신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세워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마음에 감동이 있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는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말 그 마음에 감동된 자, 자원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늘 흘러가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이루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목회자다 보니까, 목회자다 보니까 이제 어, 많이 권면도 해야 되고, 권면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고, 또 이런 부분의 어떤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 앞에 외쳐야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저도 마음의 부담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외칩니다. 근데 예전에 그 이 물질의 예물에 대한 부분은 아니고 예배에 대한 부분을 어떤 분에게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 교회 분이 아닙니다. 어떤 분에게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분과 이야기하는데 제가 너무 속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배를 마치 드려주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배를 하나님 앞에 감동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래요, 내가 예배 한번 드려줄게요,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새신자였으면 말을 안 합니다. 새신자였으면 말을 안 하는데 꼭 이제 예배를 드려주는 것처럼 내가 아유 그래요, 내가 예배 드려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할 때 마음이 참 속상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너무 너무 쉽게 여겨지는 것 같은 겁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너무 쉬운 것 같고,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입었고 감동이 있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으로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는 것이 예배가 돼야 되는데 너무 쉽게 하나님의 예배가 너무 쉽게 느껴지는 것 같은 어, 속상함과 아픔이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 또다시 그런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마음의 감동과 언제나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다. 이건 모든 영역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고요. 예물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고 헌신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감동과 하나님이 주신 역사에 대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많은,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많은 백성들이 마음에 감동이 되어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예물을 정말 기쁨으로 받으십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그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막이 아름답게 건축되기 시작합니다. 저는 요즘 참 교회라는 단어가 마음에 깊게 와닿았습니다. 교회라는 것의 핵심은요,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겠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라는 것은요, 그 마음에 감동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 감사함을 아는 자들이라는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앞에서 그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또 우리 안에 공동체를 세워가는 하나님을 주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며 이렇습니다. 저 우리 교회도 최근에 엘리베이터 공사를 했죠. 우리 교회도 엘리베이터를 공사하면서 참 마음에 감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기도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이제 감동으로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리는 예물들, 또 하나님 앞에 세워져가는 이런 모습들이 참 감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깨닫는 것은, 또다시 깨닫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된 자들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흘러간다라는 것을 또다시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의 역사의 간증이 날마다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앞에 드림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 헌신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 감동으로서 사역을 감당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